미국 주식의 미치다의 이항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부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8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전 7시 18분이고요. 미국 시간으로 보면 4월 7일, 캐나다는 4월 7일이죠. 동부 시간 6시 18분, 서부 시간 3시 18분에 시작하겠습니다. 소리 들리세요? 네, 좀 컴퓨터에 약간 설정이 또 뻐근나는 게 있어서 다시 한번 설정 체크하고 다시 한번 정시에는 시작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소리 잘 들리세요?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17년 만에 장중 최대 변동폭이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오늘 변동성이 정신없다, 정신없다 얘기하는데 쉽게 해서 마이너스 5, 플러스 5, 뭐 다시 본전 뭐 이 정도까지 와 있는데요. 결국 보면 다우지수는 0.9%, S&P 0.23% 떨어졌고요. 나스닥은 0.1% 올라갔는데 <coughs> 엄청난 변동성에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은요, 변동성 지수는 또 올라와서 거의 40, 52 가까이 그런 숫자가 나왔고요. 금가격도 조금 떨어지고요. 원유도 조금 떨어진 반면에 또 금리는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맵을 보면은요, 애플은 오늘까지 떨어져서 애플은 지금 역사적으로 3일 떨어진 폭으로 보면 가장 최악으로 떨어졌다는 것 같아요. 3일 하락폭은 사상 최대 수준. 그만큼 애플은 중국에서의 어떤 생산기지 이것이 핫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오늘 반도체 주식들은 오늘 나름 좀 반등을 주도했죠. 엔비디아, 브로드컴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금융주들은 약간 엇갈리는 모습, 그렇지만 금융주는 약간 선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큰 재미가 없었다. 그래서 이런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반등한 거 정도가 <laughs> 오늘 물론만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나스닥이 오늘 장중 변동폭이요. 장중 변동폭이 무려 9.6%입니다. 화면 보이시죠? 좀 확대해 드릴까요? 들어보면 예, 여기서 보면 되겠죠. 여기서 보시면 요걸 키워드리면 되겠네. 보시면 여기 있죠, 여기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요. 여기요. 여기 보시는 거. 여기가 상대 보면 9.6%까지 와 있죠. 9.6%요. 보시면 9.6%까지 흘러가는 모습 보여주고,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가 9.6%가 났고요. 그래서 2008년 이후 최대 폭으로 좀 변동. 그러니까 하루에 10%가 움직였으니 그냥 보고 있던 사람들은 롤러코스터 수직으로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그런 느낌이 되겠고요. S&P 500도 오늘 얼마가 움직였냐면 장중 8.1%. 8.1%. 그러니까 이것도 요 폭이요. 고점에서 이걸 어떻게 계산하면 오늘 종가분이에요. 종가. 분모가 종가고요. 위에가 고점 빼기 저점.
폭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8.7이랑 9.6%입니까? 엄청났죠. 그래서 오늘 시작하기 전에 선물 시장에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 갔었잖아요. 뭐 내일 오늘 밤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졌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또 하나 이제 걱정거리는 데스 크로스죠. Golden cross, death cross인데 지금 이게 51선이거든요. 51선. 여기 201선이라서 여기 한 1.3%, 1.3, 1.2%밖에 안 남았어요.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것도 뭐 제가 봤을 땐 거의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어요. 극적으로 돌아서지 않는 한 이거 데스 크로스 가는 그림이죠. 물론 데스 크로스에서 무조건 매도 이런 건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뭐 괜찮을 수 있겠지만 지금 시장의 흐름은 기술적으로 보면 좋지 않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S&P 500도 거의 이제 베어마켓에 들어갈 정도 그 직전에 와 있죠. 1990년 이후 최악 수준의 성과. 이걸 1990년부터 2020년까지 모든 것을 다 그랬을 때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거의 꼴찌 수준이에요. 꼴찌 수준. 평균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랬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이거 기억해 두셔야 되겠는데 오늘 이 가격이 이하 갔었는데 오늘 그래서 장중 기준으로 보면 베어마켓에서 들어왔었거든요. 2월 19일 종가 6144.15포인트 대비 20% 하락한 4915.32포인트 이하로 들어가면은요. 뭐 들어가면 2022년 1월 10월까지의 베어마켓 이후 처음으로 베어마켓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베어마켓. 그죠? 그래서 역사적으로 그 베어마켓과 불마켓의 흐름을 보시겠는데 이건 1940년대 이후에 지금까지의 베어마켓과 불마켓을 모두 합친 겁니다. 네, 그래서 가장 짧았던 건 아시겠지만 2020년 있죠. 2020 팬데믹 때 3월 달에 33%가 33일 동안 떨어져 37%가 떨어졌고요. 그리고 또 가장 최근 2022년 1월부터 10월까지 10개월 동안 떨어졌던 거. 네, 그 정도가 있는데 여튼 이거는 장기적인 그림이 되겠고요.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건 1929년부터 보면 지금까지 한 27번 정도가 이번에 베어마켓 들어갔었어요. 이건 보시는 방법은 요 날짜고요. 전체 프라이스 하락폭 그리고 지속기간, 지속재행하는 거는 고점 대비 저점까지 떨어진 거를 베어마켓이라고 하거든요. 요 기간입니다. 요 기간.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큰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평균을 보면 2020년 보면 33%가 떨어졌는데 33, 한 달 만에 33%. 최악의 최단기의 베어마켓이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금방 벗어났죠. 1월 3일부터 2022년부터 2020년 10월까지 282일. 그래서 평균 고점 대비 하락폭은 35.24%. 고점 대비. 예, 기간은 289일이 약세 구간이었다. 예.
이번에 안 그랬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가고 있다. 이런 분위기였다라고 보셔야 돼요. 우리가 기억하시죠? 우리가 약세장, 그 조정장에 들어갔을 때, correction에 들어갔을 때 보면 평균적으로 보면 50일, 그죠? 50일. 그리고 폭은 마이너스 15.7 정도 됐었잖아요. 그래서 5,400 정도가 평균적인 하락폭이었는데 이걸 지금 벗어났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5% 이상 갔기 때문에 마이너스 15% 이상 갔을 때는 약세장에 들어갈 확률이 좀 크다라고 좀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해하셨어요, 이거? 요 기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총 27번 때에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27번의 평균 지속기간은 289일이었고 평균 하락률은 35.24%. 그렇지만 미국 시장은 평균 강세장은 965일, 그리고 2.6년이었습니다. 2.6년 기간이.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짧았던 기간이 나왔고요. 길었던 베어마켓 했는데 가장 길었던 거는 1973년에 오일쇼크 당시에 631일. 630일. 2년이 걸렸죠. 총은 27번, 평균 3.5년에 한 번씩 베어마켓. 이번에 2022년이었기 때문에 딱 평균입니다. 평균. 3년 만에 지금 들어간다면 딱 평균 수준. 그렇죠? 통계적으로 뭐 벗어난 것도 아닙니다. 지금요. 기존 최고점, 이번에 최고점, 고점을 회복하는 기간은 평균 1년 이상. 아주 짧을 때도 있지만 평균 1년 이상. 이 그림을 보시면 여기요. 가장 최고 떨어졌을 때의 기간, 그죠? 그리고 1년 후에, 1년 후에, 그리고 5년 후에, 10년 후에 가까이 그림이었습니다. 대공황 때, 중요한 것만 그려놓은 겁니다. 대공황 때, 2차 세계대전 이후에 recession, 예, 이거가 최악이었다는 오일쇼크, recession, 예, 블랙 먼데이, 그나마 오늘 블랙 먼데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다행이었죠. 예, 닷컴 버블 시기, 글로벌 금융위기, COVID, 그리고 요번에 2022년. 이때 각각이 이랬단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급하게 빨리 V자 반등이 될 수 있다. 이러면 좋죠. V자 반등이면 좋지만 그런 거는 마음을 내려놓으셔야 된다. 마음을 내려놓. 그럼 되면 좋죠. 되면 좋지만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우리는 긴 장기 레이스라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분할 매수, 적립식 분할 매수가 최선이다. DCA가 이길 DCA가 최선이다. 여기서 뭐 단박에 돈을 엄청 더 넣어갖고 단방에 보유 단가를 낮춰서 조금 올라서 팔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은 감히 하시면 잘 안 된다. 네, 그건 진짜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만 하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잘 안 된다. 저 이항영 할 수 있냐? 꿈도 안 꾼다. 꿈도 안 꿔. 요 그림 전체적으로 베어마켓의 역사적 통계 흐름 대충 이해하셨죠? 그렇죠.
이번에 진행되고 있는 하락 구간의 가장 큰 특징은 최근 2년간 시장을 강하게 선도했던 빅테크 Mag Seven의 부진이었죠. 이번에 보면 이미 지난주 기점으로 해서 7종목이 모두 베어마켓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베어마켓에 지난주에 다 들어갔어요. 의외로 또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일 덜 떨어져서 또 지금요. 예, 의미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래서 모든 종목 다 그리는 건 같이 그려요. 연초 이후 쭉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거세지는 월가의 비판. 제가 이거 토요일 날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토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거세지는 월가의 비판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월가와 백악관의 정면 충돌이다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블랙락의 래리 핑크 회장이요. 오늘 아직 대표 인물만 소개해드립니다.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베어마켓 진입이 가능성이 고조가 되어 있다. 물론 관세 정책만은 아니죠. 분명 그건 알죠. 그래서 관세 정책만이 아니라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뭐 레이 달리오도 그런 얘기하고 군드라우도 그런 얘기하고, 야 이거 관세 정책만이 아니라 너무 버블이 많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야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떨어질 때 얘기하는 사람들이고, 떨어지면 뭐 무슨 말을 못하겠어. 그래서 정상적으로 가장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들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는 얘기죠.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베어마켓 진입 가능성이 고조돼 있다. 대부분 CEO, 자기가 만났던 CEO들은 대부분들은요, 경제는 하강 국면인 인식을 갖고 있다. 예상보다 인플레이션이 훨씬 압력이 커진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자동차 회사 CEO도 불러놓고 야 물건값 올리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번에 그 애플도 주가 떨어져 있는 거가 중국과 이런 거를 관세 지금까지 나온 것만 하더라도 오늘 뭐 중국에 대해서 50% 추가한다는 얘기 있었지만 그럼 물건값을 뭐 10%가 올려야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요. 네, 올리지 않으면 마진이 확 떨어진다. 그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그 물건값을 안 올리면, 물건값을 안 올리고 제품 가격, 최종 가격이 안 올리면 관세 올라서 비용 늘어났죠? 그럼 마진율은 떨어지죠? 마진율 떨어지죠? 마진율 떨어지면 주당 이익이 떨어지죠? 주당 이익이 떨어지면요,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누차 말씀드리지만 주당 이익이 떨어지면 주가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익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만약 그렇게 하더라도 주가 이익이 떨어진다 하는 거는 그런 주주에 대한 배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물건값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보면. 웬만하면 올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에 제일 먼저 올린 거가 그 페라리가 10%씩 미국에 판매되는 자동차 10% 이미 벌써 올려놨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상보다 인플레이션 엄청 커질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이분 얘기가 이거 똑같아요. 우리가 지난번에 토요일 날 거 보셨어요? 토요일 날 거. 토요일 날 했던 누구야? 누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와튼 스쿨의 제레미 시겔 교수가 했던 얘기 있잖아요. 장기 투자가라면 여전히 매수, 그렇지만 단기적인 트레이더, 숏 트레이더들은 엄청난 앞으로의 변동성이 앞으로도 앞으로 있을 것이라는 경고를 했는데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으로는 매도 기회가 아니라 매수 기회, opportunity of buying이라고 했었지만 그렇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변동성이 엄청날 것이다. 변동성을 앞으로 보면 10%, 20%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딱 경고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지금부터라도 20% 떨어질 수 있다 없다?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하는 겁니다. 이분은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매수 기회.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죠. 성장률이 큰 폭 둔화되면서 지금 JP모건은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로 올해 마이너스로 내렸잖아요. 인플레이션을 상회하면서 참고로 JP모건이 목표 지수 6,500에서 5,200으로요. 월가 최저가 오늘 나왔습니다. 그리고 IB 중에서 유일하게 지금까지 가장 유일하게 금년에 recession 진입할 거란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트럼프는 don't be panic한. 패닉하지 마라. 자, 자기가 계획이 있는가? 내 생각에는 나는 다 계획이 있는 사람이야. 그렇게 뭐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엄청나게 내렸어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6666에서 5,600로 내렸고요. 에버코어도 6,800에서 5,600, JP모건 내렸고 가장 중요한 게 오펜하이머입니다. 오펜하이머가 7,100으로 월가 최고였는데 한 단박에 1,200포인트를 내렸습니다. 1,200포인트. 오펜하이머. 그래갖고요. 보시면 오펜하이머가요. 오펜하이머가 여기서 이게 지금 500, 5,950원 내렸잖아요. 이게 7,000, 어저께까지만 하더라도 7,100이 여기 있었거든요. 오펜하이머가 꼭 내려갔어요. 업데이트판이네, 업데이트판. 그죠? JP모건 같은 경우는 PER이 20배밖에 안 줍니다. 20배. 그죠? 이거는 그냥 요거 곱하기 요거 하시면 돼요. 얼추. 아시겠죠? 그렇지만 대표적인 강성민으로 알려진 백악관 수석 무역고문 피터 나바로는 관세는 협상 대상이 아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죠. 저도 속상하고 여러분도 속상하지만 그냥 팩트는 팩트입니다. 팩트. 냉정하게. 이건 아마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분석 보셨은 분 계시겠지만 저도 한번 나름 여러분들 그냥 다시 한번 경각심을 일으켜서 설명드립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가 이미 어저께도 보셨고 저는 이제 토요일 날도부터 말씀드렸지만 이게 5,400, 5,000, 이번에 46%를 내렸잖아요. 테슬라 목표 주가를. 그래서 360 수준인가를 확 540 얼마에서 360으로 내려갖고 내렸잖아요. 그리고 애플도 목표 주가 내렸잖아요. 댄 아이브스가요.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현재 관세 정책이 미국의 IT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정리했어요. 그러면서 지금 시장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따른 트럼프의 관세 아마겟돈이 일어나고 있다. 아마겟돈. 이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의 기본적인 시각입니다.
단순히 시장의 변동성을, 이번 현재 사태는 단순히 시장의 변동성을 넘어서 미국 기술 산업의 미래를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잠재적인 폭풍이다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율 관세 정책이 현실화될 경우에 우리가 지난 수십 년간 쌓아올린 미국 기술의 혁신과 성장 동력이 일순간에 멈춰설 수 있다. 거의 직역했습니다. 단순히 몇몇 기업의 수익성 악화를 넘어서 미국 전체 기술 산업을 10년 이상, more than decades라는 표현을 썼어요. 10년 이상 후퇴하는 결과. 이것도 외부의 충격적인 게 아니라 미국 스스로가 자행하는 자멸적인 정책. 자멸적인 정책에 대해서 댄 아이브스도 얘기하고 있고 앞서 얘기했던 제레미 시겔도 자멸적이라는 표현을 많이 했어요. 자멸적, 자멸적, 자해적 그런 정책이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 내 생산이라는 것이 이상적인 목표는 있지만 현실적인 공급망 구조, 비용의 경쟁력, 노동시장의 현실과는 동떨어지는 아니라는 인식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비판은 트럼프 대통령이 서비스 산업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트럼프 때는 기본적으로 제조업을 하는 게 아니라 IT를 하는 게 아니라 호텔, 리조트, 골프장 이런 걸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어딜 갔어요? 제가 토요일 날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금요일 날인가 여기 방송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가 폭탄을 던져놓고 어딜 갔어요? 저기 마라라고 간 거하고 거길 왜 갔냐면 자기 그 골프장에서 하는 골프장에는 그런 골프 대회 있었잖아요. 그죠? 리브 토너먼트라는 거. 저도 이번에 뉴스로만 예전에 봤고 리브 토너먼트라는 거죠. 리브 토너먼트. 이게 PGA랑 이제 서로 이제 겨루가 해서 만든 거죠. 사우디가 돈 내갖고 만든 게 토너먼트인데 PGA랑 약간 상반된 건데 LIV 토너먼트 이번에 자기 골프장에서 열려가고 여기 갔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의 관세 정책 곧바로 공급망의 혼란과 생산 비용의 극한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미국의 자랑인 AI를 비롯해서 4차 산업혁명 역시 이런 관세 정책으로 인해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고 결론은 뭐다 이 사람은. 그래서 결국 좋아지는 건 중국이라는 얘기야. 그렇게 중국을 막 하는데 결국 이렇게 돼야 좋아질 건 중국이라는 거예요. 화웨이, 알리바바, 텐센트 같은 기업들은 미국의 경쟁이 약할 틈 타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 확대해 날 것이라는 얘기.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좀 단기적, 이 모든 사람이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가 단기적으로 얘기하면 단기적으로 지금 대응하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부 다. 왜? 지금은 우리가 잘 모르는, 우리가 이럴 정도까지 몰랐던 트럼프의 정책이 나오고, 물론 오늘이라도 갑자기 50일 동안 유예할 수 있잖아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거. 오늘 일부 그런 언론의 얘기가 나왔고 탐리도 그런 얘기를 하지만 결국 백악관에서 부인했잖아요.
예. 근데 오늘이라도 있을지 뭐 내일이라도 모를 수 있고 뭐 잘해보자 이렇게 하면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의 모든 것은 결국은 트럼프가 꿈꾸는 건지 정말 사실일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 globalization에서 시대가 끝나가고 deglobalization 시대로 가자는 거잖아요. 세계화가 아니라 탈세계화를 하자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던 자본주의 흐름에서 완전히 엇나가는 거를 하고 있는데 이게 현실화 될지 안 될지 누가 이길지 모르죠. 근데 미국이 언제가 미국이 이긴다고 생각하면 다른 나라는 다 X 되는 거죠, 지금. 아니면 미국만 X되고 다른 나라가 다 살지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는 게임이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삼리가 오늘 공식적으로 반성문을 썼어요. 이게 미국 문화입니다. 틀리면 자기가 반성문을 써요. 자기가 요번에 tariff 그 관세 정책의 전쟁이 이렇게까지 몰랐다는 얘기하는 거고, 이 양반도 결국은 시장에서의 그동안에 쌓았던 자본주의가 크게 변화시키는 그런 걱정거리가 있다라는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Liberation Day가 아니라 해방의 날이 아니라 대학살의 데이였다. Massacre. 네, 대학살의 시기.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오늘 다시 잠깐 시간이 되신 분들 들으시면 되겠지만 안전자산 비중 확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안전자산이요. 안전자산 얘기하는데 안전자산 한 두세 가지가 있죠. 네. 과연 경제의 불확실성 시기에 금투자가 효과적일까라는 가장 궁금증이 있는데 결국은 금이라는 것은 결국은 경제적 또는 정치적 불확실성일 때 금이 상당히 효과적이었다는 사실이죠. 다시 말하면 금값이 올라간다 떨어진다를 저는 모릅니다. 몰라요. 알 수도 없어요. 알 수도 없어요. 다만 상대적으로 금에 대한 것은 분산 투자 관점에서 금은 충분히 지금이라도 필요하다. 전체 100이라는 여러분들의 금융자산이 있다 그러면 10 정도는 금을 갖고 가는 게 맞다는 것이 저는 평소의 소지입니다. 평소의 소지. 특히 가장 많이 올라갔을 때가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고, 요게 팬데믹 때고요. 팬데믹 때. 그리고 지금이 아니에요, 지금. 다만 그래서 최근에도 금 현물 ETF는 많이 늘어나고 있고 각국 중앙은행도 늘어나고 있고 뭐 중국이 뭐 보험업종 보험회사들이 많이 산다는 얘기하고 있는데 문제는 금도 단점이 있어. 단점은 수익률 예측 불가다. 왜냐하면 스스로가 부가가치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예측이 안 돼요. 다만 공급이 제한적이라는 건 분명히 있죠. 공급. 그리고 인플레이션 시기에 해지에 있었던 긍정적을 보여왔다는 통계. 그리고 말씀드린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오일 쇼크 시기 이후에 글로벌 인플레이션 상승기와 금의 가격의 상승기는 거의 일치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면 되겠고요. 근데 다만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금 가격의 가장 충실한 투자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수수료, 세금, 과세 방법도 다르고 국제시장에 있는데 가장 우리나라 상장된 거를 보면 국제 시세와의 괴리율이 상당히 있다는 겁니다. 저도 이걸 안 지 한 두 달밖에 안 돼서 해보니까 알았단 말이죠. 우리가 평균적으로 7에서 8% 정도 괴리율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항상 핫했을 때 보면 12, 13까지 가고 20% 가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보는 금 가격과 국제 시세와 환율을 곱한 가격이 아니라 좀 더 올랐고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각자 판단하셔야 됩니다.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가장 국제시세랑 똑같이 가는 거는 국제시세랑 똑같이 보면 똑같이 가는 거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금현물 ETF, 그죠? 골드, GLD, GLDM, IAU인가 그런 거 있죠. 그리고 국내 은행 금통장. 이제 딱 말씀드리면 신한은행 금통장이죠. 신한은행 금통장. 다른 은행이 있는지 모르겠죠. 신한은행의 금통장. 전 신한은행 금통장은 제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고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했던 게 이거였어요. 신한은행 금통장. 신한은행 금통장은 분명 단점도 있어요. 올라갔을 때 보면 차익에 대해서 15.4% 세금 무조건 내야 됩니다. 이건요. 그리고 많이 벌면 금융종합과세 해당되는 거예요. 이거. 근데 문제는 가격은 정확합니다. 가격은 그냥 바로 시세예요. 시세. 물론 런던 시세를 그대로 쫓아갑니다. 여기 괴리율이 없어요. 아셨죠? 그거 여러분들 판단하고 하셔야 되겠고요. 또 하나는 늘 말씀드리지만 외화입니다. 외화. 이건 제가 정말 이 금이랑 외화는 제가 정말 거의 수십 년째 똑같은 말씀드리고 있는데 당장이 아니라 이 장기적인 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유동성 자산의 상당 부분은 저 달러가 됐건 유로가 됐건 뭐가 됐건 갖고 가는 게 맞다라고 있어요. 우리나라 원화보다는. 이게 원화가 어떻게 된다를 떠나서 외화를 갖고 해야 된다. 예. 요즘 쉽잖아요. 뭐 토스건 뭐 카카오건 뭐 하나은행 다 있잖아요. 온라인으로도 금통장 달러 통장 만들잖아요. 예. 그래서 외환통장은 거기서도 있고 정기 외환보에서도 저축성 예금도 있고 정기 예금도 있고 그리고 은행의 증권사에서 RP도 있고 RP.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각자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애플이 이제 떨어져갖고 3일 동안 하락 보면 사상 최대가 났어요. 닷컴 버블 이후 최대. 애플은 지금 직격탄을 맞는 거죠. 작년에 선거할 때는 애플은 관세 안 매겨 그랬거든요. 트럼프가. 근데 지금 또 딴소리 하는 거죠. 빅테크 오늘 나름 그나마 조금 선방했는데 그나마 좀 의미는 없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또 오늘 그래서 그런 거 모르는지 모르지만 또 골드가 오늘 1000달러 이하 갔는데 우리 또 매수기회를 보는 사람도 있는데 다시 말씀드리면 시세를 보고 보는 건 큰 의미 없겠고 특히 골드를 갖고 가면 그 외화를 갖고 가는 거랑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잖아요. 외화. 달러로 계산되니까. 뭐 그런 거 각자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제 그림만 하나 보여드리면 주가 많이 떨어져서 지금 모처럼이죠. 모처럼. 2023년 이후 처음으로 거의 2년 만에 5년 평균 이하로 valuation 떨어졌어요. 그래서 valuation 부담은 상당히 지금 없어요. 없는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오늘. 이게 10년, 5년이거든요. 요거는 토요일 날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혹시 못 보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찍고 가시면 되겠는데요. 2016년 3월 5일 날 CNBC 기사입니다. 워렌 버핏 했던 말, 매수 보유 그리고 주식을 너무 자세히 보지 말라. 기본적인 이거죠. 매수 및 보유 전략이 가장 좋은 전략이다. 목표에 맞게 포트폴리오가 구성되어 있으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떨어져 있어라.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의미다. 그럼 뭘 하라는 거냐? 슈퍼볼 광고 중에서 재밌던 거 다시 보고 손자, 손녀들과 아이스크림도 먹고 오랫동안 얘기를 못 나눈 친구들과 즐겨라. 이 기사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고요. 또 존 보글과 워렌 버핏의 공통점인 거, Don't watch stock. 어려울 때 주식 너무 보지 마라. 그래서 아이고 책은 이 책을 보시면 좋다. 존 보글의 Stay the Course. 참 저희 책 있죠. 참 잠깐만요. 저희 미국 주식이 답이다 2026판이 곧 나옵니다. 곧 나와요. 곧 나옵니다. 미국 주식이 답이다 20 기다리신 분 계세요 혹시? 답이다 2026. 혹시 기다리신 분 한번 1번 쳐보세요. 1번. 혹시 기다리신 분. 나름 저의 마지막 작품, 마지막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곧 나옵니다. 곧. 그래, 참, 그건 그렇고, 그렇게 해놨더니, 제가 돌려놨더니, 저희 그 미주미 카페는 진짜 대단한 분 많아요. 워렌 멍거님이 제가 말했던 걸 다 정리해 주셨어요. 이렇게 제목 줘갖고, 요거 제가 링크를 드릴게요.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제가 지금 했던 거를 그대로 해주셨어요. 대단한 분 많죠, 저희는요. 왜 안 나와? 아, 여기네, 여기. 네, 여기네. 요겁니다, 요거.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거 금요일에 다시 나왔네. 아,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몸은 많이 회복됐는데 그래도 마지막 조금 남았네요. 기침 소리가 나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바이바이. 끝, 끝, 끝.